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코인 설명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셔야 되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솔라나 코인인데요. 정보에 가서 보게 되시면 시가총액만 무려 80조 원입니다. 엄청난 규모의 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솔라나 최근 전고점 돌파 목전에 두고 하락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하락이 끝나고 나면 이후에 기존 전고점까지는 무조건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현재 하락분은 비트코인 하락으로 인한 같은 추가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도나도 솔라나 전고점 돌파한다는 소식에 30만원에 특히나 개인 투자자들 탑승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요. 개인 투자자들의 이 구간에 탑승해서 손실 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환희에 너도 나도 수익 볼 수 있다는 말에 탑승했다가 이 지점 만약에 30만원이면은 10만원대면 마이너스 60%니까 1000만원만 갖고 있었어도 300만원이면은 아, 이거라도 건져야겠다고 이 구간에서 파시는 순간 점점점점점점 이후 반등. 너무나 뻔한 시나리오인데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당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너도 나도 사고 수익 구간이다 할 때는 살 때가 아니라고 하죠. 속된 말로 주변에 뭐 카페에 갔는데 학생들이나 뭐 할머니들이 이거 코인 사서 뭐 갖고 있다 하시는 순간이 팔 때라고 이야기들 하는데, 저도 최근에 지나가다 병원에 들렸는데 이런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일이 있고 난 이후 이때쯤 들었던 것 같아요. 이때쯤. 근데 그 일이 있고 나서 떨어졌네요. 농담식으로 말씀 한번 드렸는데 어쨌든 비트코인은 5천만 원까지 하락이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솔라나도 그렇게 되면 10만원 이하까지도 충분히 빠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다시 반등 나오는 구간, 이 밑에 지점에서 내가 얼마만큼을 잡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텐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시세는 최고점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여지만 해외 시세로 봤을 때는 전고점이 그래도 고점, 이번에 찍었던 고점 대비 한 30%, 20% 정도 더 올랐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해외 시세랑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국내에서는 유리하신 부분은 국내는 전고점을 돌파하면 위에는 확실하게 해외 고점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무조건 다시 한번 또 뚫고 간다라고 확신을 갖고 들어가셔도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솔라나는 지속적인 호재 이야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솔라나 생태계 연결 프로그램 3분기 출시 예정. 3분기는 제가 말씀드렸던 하락장 6월까지 예상한다고 했죠. 7, 8, 9월부터가 이제 엄청난 호재도 같이 나오는데, 암호화폐 기업 제우스 네트워크가 올해 3분기 솔라나와 비트코인 생태계를 연결하는 제우스 프로그램 라이브러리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래서 기존에 어려웠던 DePIN, SocialFi, 인파이 등을 활동을 재촉해서 좀 transaction을 강화할 수 있는 가상머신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솔라나 기반으로 나오는 코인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아졌는데 이 부분 또한 솔라나랑 비트코인 생태계를 연결해서 나온다고 하면은 더더욱 더 2등인 이더리움을 제치고 2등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을 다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 나올 때 기존 고점 뚫고 돌파하는 예상 구간은 50만원까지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 수익권만 잘 챙겨서 가신다면 10만원까지 떨어져서 50만원까지 간다면 500배겠죠. 이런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구간들 하나하나 놓치지 마시고 다 전부 다 수익으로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코인 수익 크게 늘려가시길 꼭 바라겠고요. 1년 기준에 500%까지 올랐던 솔라나 코인입니다. 아직 1년 기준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기준에서 1000% 이상은 달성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김프는 지금 현재 많이 빠져 있는 상태로 2, 3%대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거래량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바이낸스에서 약 30%, 업비트에서는 3%까지밖에 보유가 안 되고 있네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사실상 금액 부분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어떻게 보면은 큰 금액의 코인이다 보니 개수로는 많이 안 갖고 있고 투자자들, 고액 투자자 분들만 좀 가져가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 이번 때 하락장 때 10만원 이하까지 좀 내려온다고 하면 좀 관심 깊게 여러분 보신 다음에 매수해서 가져가시면 큰 수익 노릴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니까요. 꼭 기억하셨다가 사셔서 수익 가져가시고, 오늘 제가 지금 영상 5월 2일인데 영상은 3일날 올라갈 겁니다. 미리 찍어 놓고 있죠. 이유는 어차피 차트는 잠깐씩 나오는 반등에 반응하지 마세요, 여러분. 반등 살짝살짝 나오시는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월봉 지표로 보셨을 때 이번 달은 하락 마감이 맞기 때문에 이 떨어지는 V자 구간, 이 V, 여러분들께서는 이 최소 이 라인에는 매수를 하셔서 이 라인에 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구간의 수익, 제가 이 구간 수익 보시는 방법을 기가 막히게 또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기가 막히는 정보 무료입니다. 저희가 비용 전혀 안 받고 대신 구독과 좋아요로 대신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24시간 언제든 문자 남겨주신 번호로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고 솔라나처럼 안전한 코인, 시가총액 80조짜리 코인 상폐될 걱정할 필요 있을까요? 상폐되면 코인 시장 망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런 잡코인, 뭐 루나 이런 사기 코인과는 전혀 다르죠. 솔라나는 기본 생태계가 구축이 돼 있고 솔라나 기반으로 나오는 코인들이 수십 개입니다. 수백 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으로 수익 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 안전하게 걱정하실 필요 없이 들고 가실 수 있겠죠. 이런 코인으로 수익 보시는 방법 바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ETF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2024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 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100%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100분 정도, 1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100억 정도, 100억을 버시는 분들이 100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2012년에 한번 왔었고 16년, 20년도에 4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2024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1억 가기 전부터 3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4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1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ETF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1억 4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1억 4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2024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ETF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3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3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억 가지고 다시 한번 AI 코인, 지금 뜨고 있는 AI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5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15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15억으로 7배 수익을 보게 되면 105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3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3천만 원으로도 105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500만 원 가지고도 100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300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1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100만 장자가 1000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7 졸업 문자, 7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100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1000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1년, 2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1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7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